하로 블루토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만나볼까? 오늘은 바로 앞에 나와 있는 어, 요번에 이십사일날 발매를 했었던 스페셜 점보카드세트 일격 마스터와 연격 마스터입니다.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각각 한 세트마다 만 오천 원씩 해가지고 총 삼만 원이고요. 일단은 뭐 스프린더 브이맥스 점보카드세트 이후로 아마 새로운 점보카드 세트죠. 자, 일단은 구성품 살펴보면은 각각 일격 마스터, 연격 마스터 여덟 팩씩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promo 카드 일격 우라오스 V와 연격 우라오스 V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포켓몬 동전 각각 빨간색, 파란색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는 것 같이 우리 점보카드 세트니까요. 아, 우리 일격 우라오스, 그 다음에 연격 우라오스 브이맥스 점보카드가 딱 한 장씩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빠르게 우리 구성물들 살펴보도록 하죠. 개봉을 해서. 자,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일격 마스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laughs> 아, 테이프가 붙여져 있네요. 시큐리티 실 해가지고 붙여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떼어내면은 이렇게 연격도 뜯어주도록 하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일단은 카드, 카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카드가 이렇게 뜯으시면은 일격, 어, 일격 우라오스 V promo 카드 들어가 있습니다. 에이치피 이백이십, 뭐 격투 속성이고요. 일단은 promo 카드가 아닌 여-, 일격 마스터에 나오는 거랑 비교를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어, 보시면은 오른쪽이 promo 카드, 그 다음에 왼쪽이 일반 일격 우라오스 V 카드입니다. 확실히 일격 다르긴 하죠, 여러분들. 어, 라스트 다르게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연격도 보도록 하죠. 연격도 요게 이제 promo 카드입니다. 일격, 아, 연격 우라오스 V promo 카드. 자, 일반 카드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뭐 이렇게 달라진 건 없고, 어, 일반 카드는 손, 이제 손 공격이면은 promo 카드는 발차기, 연격 발차기를 사용하고 있다는 점이고요. 자, 일단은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동전, 동전도 한번 각각 보도록 하죠. 자, 요게 연격, 연격, 점보카드 세트 연격, 요게 일격 동전. 어, 예쁩니다, 여러분들. 되게 심플한 색으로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요거 나쁘지 않아요. 동전 나쁘지 않고요. 그 다음에 뭐 팩, 어, 팩 요렇게 보시면은 팩도 각각 네 팩씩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 요게 이렇게 이제 요기를 또 열면은, 열면은 이런 식으로 우리 점보 카드 꽤 큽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그렇죠. 일격 우라오스 브이맥스 점보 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은 닫아주도록 하죠. 되어 있고, 뭐 연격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연격도 이런 식으로 연격카드 각각 네 팩씩 해가지고 여덟 팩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또 열면은 요로 요게 연격 우라오스 브이맥스 점보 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뭐 대충 대충 살펴봤고요. 그러면은 연격 세트, 그 다음에 일격 세트에 들어가 있는 카드들, 아, 우리 팩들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나머지는 따로 해주고요. 자, promo 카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일단은 총 열여섯 팩이기 때문에 빠르게 뜯어보도록 하죠. 자, 우리 playmat, <laughs> 여러분들 아시지만은 우리 playmat 연격, 일격, 우라오스 playmat와 함께 일격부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아, V카드 나왔네요. 아, 첫 번째부터 V카드, 자, 보도록 하죠. 아이엔티 쌍공킬 탄동 도렌진, 하나 둘 셋, 바랜드 V 나왔습니다. 어, 하나 더 팽, 그 다음에 와일드 태클 기술을 가지고 있는 더블 레어 바랜드 V 나왔네요. 자, 일단은 연격, 일격 쪽 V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 영, 일격, 아, 잠깐, 헷갈리네. 일격 보도록 하죠. 자, 보면은 주백, 그 다음에 네루미, 치렁, 차오꿀만 나왔고요. 다음 세 번째 일격 보도록 하죠. 자, 멍파치몬, 야스퍼, 동크로, 킬가르도, 크로벳 레어 나왔습니다. 다음 일격 마스터 V카드 더 안 나오나 한번 보도록 하죠. 네, 일격의 두루마리 분노의 권. 아, 요건 좋습니다. 카드 게임에 쓸 때 좋은 카드이고요. 다음 보도록 하죠. 자, 망키, 그 다음에 깨빌드릴조, 모르페코, 탄차곤, 석탄차, 석탄산 나왔고요. 다음 일격 마스터 보도록 하죠. 다음 일격 동크로, 글라이거, 가라리아돈, 일격 에너지, 에레키블 나왔습니다. 어, 일격 에너지 좋습니다. 저것도 게임에 쓰이는 카드이기 때문에, 아, V카드 나왔네요. 어떤 V카드가 나왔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치트, 피그점프, 분떠돌이, 골벳, 하나 둘 셋. 아, 안타깝게도 따라큐 V 나왔네요. 특성 더미 인형과 부, 불어, 부러운 눈동자 기술을 가지고 있는 더블 레어 따라큐 V 나왔습니다. 일단 그래도 V카드 두 개는 나와주네요. 다음 마지막 일격 카드 보도록 하죠. 일격 마스터. 자, 에레브, 아이엔트, 동굴탈출러프, 염류트 나오면서 일단은 일격 쪽은 끝났습니다. 전부 카드 세트 일격 끝났고, 그 다음에 연격, 연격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연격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격 마스터, 여기에서 V카드, 어떤 V카드가 나와줄지 보도록 하죠. 몸이 가라르마인 꽁꽁 나왔고요. 다음 연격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옹마, 가랄마임의 꼬링크, 레돈벌레, 연격의 두루마리 소용돌이권 나왔네요. 어, 요거까지는 좋, 좋아요. 아이템 카드 좋은 카드 나왔고요. 다음 못냥이, 태우진의 탕구리, 노보청, 강철톤 레어 나왔고요. 자, 일단은 다섯 팩 연격 마스터 다섯 팩 남았고요. 자, 다음 보도록 하죠. 자, 체리버, 그 다음에 엔티골, 롱스턴, 탱탱겔, 몸이 또 나왔습니다. 몸이 나왔고, 다음 연격 마스터. 어, 뭐야, V카드 한 장 정도 나와줘야 되는데, 마스터드 연격의 태세와 탱탱겔 나왔고요. 자, 그 다음 연격 마스터 보도록 하죠. 어허. 자, 꼬링크, 탱그릴, 체리버, 라란티스, 카프브르르 레어 나왔습니다. 자, 이제 두 팩 남았습니다. 연격 마스터 두 팩 남았고요. 다음 연격 마스터 보도록 하죠. 어허, V카드가 어, 가제군, 엔티골, 체리버, 에너지 리사이클 대어로 나왔고요. 마지막 연격 마스터 전보 카드 세트에 들어있는 연격 마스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V카드가 나와줄지. 어허. 자, 마지막은 렌트라, 렌트라 연격카드 레어 나오면서 오늘 요렇게 스페셜 점보카드세트 일격의 일격 마스터와 연격 마스터 만나봤습니다. 자, 오늘 나온 카드들, 아, 스페셜 점보카드세트 일격 마스터, 연격 마스터에 나온 카드들 한번 살펴봐야겠죠. 뭐 저렇게 좋게 안 나왔지만은, 자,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격 우라오스 V 요거 promo 카드, 그 다음에 연격 우라오스 V promo 카드 들어이 동봉돼 있는 거, 그 다음에 안타깝게도 바렌드 V와 따르케 V 일격 마스터 이렇게 두 개 나오고 오늘 이렇게 끝났습니다. 뭐 팩운이 어쩔 수 없죠. 랜덤이니까 안 좋게 나올 수도 있고 아예 안 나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마쳤고요. 일단은 뭐 박스 구성 상태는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펼치는 식, 어, 나쁘지 않고요. 동전도 되게 여러분들 예뻐요. 보시면 딱 나중에 혹시 구매하셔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 되게 동전이 예쁩니다. 그 다음에 뭐 요 세트에 <laughs> promo 카드 일격 우라오스 V와 연격 우라오스 V, 요게 기존 일격, 연격 우라오스 일반하고는 기술이 다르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자세히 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